60살이 넘으면 대부분 이렇게 말합니다. 그땐 왜 그걸 몰랐을까? 인생을 되돌릴 수는 없지만 후회를 미리 들을 수는 있습니다. 오늘은 수많은 60대 이상 어르신들이 입을 모아 말한 가장 후회되는 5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본다면 당신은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들을 놓치지 않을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후회 1. 가족과의 시간을 소홀히 한 것.
그때는 회사가 너무 바빴어요. 그게 늘 나의 변명이었죠.
아빠, 오늘 같이 밥 먹자. 주말엔 놀이공원 가기로 했잖아.
아이들의 눈은 반짝였고 아내는 옆에서 조용히 눈빛으로 나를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나는 늘 이렇게 말했죠.
이번 주만 좀 넘기자. 다음 주엔 꼭 같이 하자. 지금은 중요한 프로젝트가 있어서 어쩔 수 없어.
그 말은 몇 번을 반복했을까요? 한 달, 두 달, 어느새 몇 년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나는 회사를 키우고 직급을 올리고 사람들에게는 일 잘하는 사람으로 인정받았죠. 하지만 정작 가족들 사이에서는 함께 있지만 늘 바쁜 사람으로 남았어요. 딸아이가 첫 발표를 하던 날, 나는 해외 출장 중이었고 아들이 넘어져서 병원에 실려갔을 땐 그 소식을 문자로 받았죠. 그때도 회의 중이라 바로 달려가지 못했어요.
아빠, 괜찮아. 일 많잖아.
그 말이 너무 미안했어요. 괜찮지 않아도 괜찮다고 말하던 아이들. 아내는 그런 나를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점점 말수가 줄었죠. 마주 앉아도 대화는 일 얘기뿐이었고 가끔 웃음소리가 들리던 집은 점점 조용해졌습니다. 나는 그제야 깨달았어요. 사랑은 나중에 하는 게 아니라 지금 해야 하는 거라는 걸. 시간은 돌릴 수 없다는 걸. 이제는 아이들이 나보다 더 바쁘고 같이 밥 먹자는 말 한마디도 내가 먼저 해야 하는 나이가 되었네요. 한 번은 딸아이가 그러더군요.
아빠, 어릴 땐 우리가 너무 바빠서 아빠랑 추억이 별로 없어.
그 말이 마음을 깊이 찔렀습니다. 정말 가슴이 아팠어요. 돈은 다시 벌 수 있습니다. 일은 다시 하면 됩니다. 하지만 가족과의 시간은 그 순간을 놓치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 혹시 나처럼 다음에라는 말을 자주 하고 있지는 않나요? 다음은 언제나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이의 손은 금방 커지고 부모님의 머리카락은 어느새 희어집니다. 곁에 있는 사람은 영원히 곁에 있지 않습니다. 저는 그걸 너무 늦게 알았습니다. 이제라도 지금 바로 소중한 사람의 손을 잡아주세요. 무엇보다 먼저 챙겨야 할 건 가족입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한 시간입니다. 후회 2. 건강을 돌보지 않은 것. 사랑하는 나에게 너무 오랜만에 너에게 편지를 쓴다. 그리고 너무 늦게야 이런 말을 하게 되어 미안하구나. 너는 항상 튼튼했지. 밤을 새워도 멀쩡했고 밥을 제때 안 먹어도 끄떡없었고 잠을 줄여가며 일하고도 다시 일어났잖아. 그래서 나는 너를 당연하게 여겼어. 괜찮겠지. 나중에 챙기면 되지. 그 말이 습관처럼 입에 붙어 있었지. 건강검진은 늘 미뤘고 운동은 내일부터였고 햄버거와 컵라면이 하루 한 끼의 전부가 되던 시절도 있었지. 그리고 지금 너는 아프다. 숨 쉬는 게 힘들고 계단을 오르다 멈춰서야 하고 왼쪽 가슴이 시큰거릴 때면 괜찮다고 아무렇지 않다고 스스로를 속인다. 병원에서 받은 진단서를 손에 쥐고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지. 이게 나에게도 올 줄이야. 말로만 듣던 일이었는데 그제야 알았다. 지금의 몸은 그동안 내가 해온 모든 습관의 결과라는 걸. 한순간에 무너진 게 아니야. 수십 번, 수백 번의 선택이 이 몸을 만들어 왔다는 걸. 지금은 늦은 밤에도 잠이 오지 않고 아무 맛도 느껴지지 않고 웃는 얼굴로 병문안을 오는 가족들을 보며 괜히 눈시울이 뜨거워진다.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조금만 더 아껴줬더라면 이렇게 후회하지 않았을 텐데. 사랑하는 나야, 그동안 정말 고생 많았지. 내가 없었다면 아무것도 할 수 없었을 텐데. 나는 너를 너무 함부로 다뤘구나. 이제라도 너를 다시 돌보고 싶다. 한 발, 한 걸음 천천히 걷고 따뜻한 밥 한 끼를 정성스럽게 먹고 밤이 되면 편안히 쉬게 해주고 싶다. 앞으로의 시간이 얼마나 남았든 남은 순간만큼은 너를 사랑하면서 살고 싶다. 그러니 조금만 더 힘을 내줘. 그리고 미안하고 고맙고 정말 많이 사랑한다. 너의 한평생 친구. 지금의 나로부터. 이 편지는 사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이 자기 자신에게 써야 할지도 모릅니다. 건강은 한 번 잃으면 되찾기 어렵고 그 무엇보다 삶 전체의 기반이 됩니다. 몸이 아프면 사랑도, 일도, 여행도 모두 나중으로 밀려나게 됩니다. 지금부터라도 괜찮습니다. 오늘 한 끼를 챙기고, 오늘 10분을 걷고, 오늘 스스로를 토닥여 주세요. 당신의 건강은 당신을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의 몸과 마음을 돌봐주세요. 후회 3. 나답게 살지 못한 것. 그때는 그냥 모두가 그렇게 사는 줄 알았어요.
회사에 다니고 결혼하고 아이 낳고 그게 정답인 줄 알고 묻지도 않고 걸었죠. 그는 말합니다. 평범한 삶을 살아왔고 누구보다 성실하게 노력했다고. 그런데 60이 넘어 돌아보니 문득 이렇게 생각되더래요. 나는 언제 나로 살아본 적이 있었을까? 우리는 늘 해야 할 것들에 둘러싸여 살아갑니다. 좋은 대학, 안정된 직장, 결혼, 집, 자녀. 그 모든 것을 해내느라 정작 나 자신은 점점 뒤로 밀려나 버립니다. 어릴 적 좋아하던 그림은 밥 벌어먹고 살 수 있겠니? 라는 말에 접었고 어느 순간부터는 내가 뭘 좋아하는지조차 생각하지 않게 됩니다. 어쩌면 우리는 남들이 박수쳐주는 삶을 살아오느라 내가 박수치고 싶은 인생은 한 번도 살아보지 못했는지도 모릅니다. 상담심리사 김유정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중년 이후의 내담자들이 나는 지금까지 누구를 위해 살아왔는지 모르겠다고 고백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자기 자신보다 타인의 기대와 기준에 맞춰 살아온 거죠. 가장 많은 후회 중 하나는 한 번쯤 나다운 삶을 살아볼 걸 그랬다는 거예요.
그는 회사를 은퇴하고 나서 텅 빈 시간 앞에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이제는 출근도 회의도 보고서도 필요 없는 인생. 그런데 문득 공허함이 밀려옵니다. 나는 누구였을까? 내가 정말 하고 싶었던 건 뭐였지? 그제야 시간이 남자 하고 싶은 일이 너무 많았다는 걸 알게 되었죠. 기타를 배우고 싶었고, 작은 여행을 떠나고 싶었고, 조용한 카페에서 글을 써보고 싶었고, 그 모든 것을 나중에로 미뤄왔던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체력이 달리고 새로운 것을 배우기엔 겁이 나고 세상과 너무 멀어진 느낌이 들어 쉽게 첫걸음을 떼지 못합니다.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최재민 씨는
삶의 중후반에서 우울감을 느끼는 원인 중 하나는 자아의 소외입니다. 즉, 자신이 자신답지 못하게 살아왔다고 느끼는 것이죠. 이는 단순한 후회를 넘어 삶의 만족도와 직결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는 이제 말합니다. 지금이라도 하루에 10분이라도 나를 위한 시간을 만들어 보려고요. 조금 늦었지만 처음으로 내 마음이 진짜 원하는 것을 듣고 싶어요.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도 비슷한 생각을 해본 적이 있지 않나요? 내가 지금 이대로 살아도 괜찮을까? 지금까지는 누구를 위해 살아왔을까? 내가 진짜 원하는 삶은 뭘까? 그 질문을 계속 미루다 보면 나중엔 삶이 내게 답을 내릴 기회를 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괜찮습니다. 한 걸음씩 작게라도 시작해 보세요. 책 한 권, 취미 하나, 작은 메모 한 줄로도 삶은 조금씩 나답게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기억하세요. 남이 인정하는 삶보다 내가 사랑하는 삶이 훨씬 더 오래 남습니다. 후회 4. 용서하지 못한 것. 처음엔 그냥 너무 화가 났습니다. 그 사람의 말, 그 표정, 그 행동이 잊히지 않았어요. 그날 이후로 연락을 끊었고, 같은 자리에 있어도 말하지 않았고, 생각만 해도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줄 알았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기억은 오래된 가시처럼 마음속에 박혀 살짝만 건드려도 아팠습니다. 나이를 먹고 인생의 무게를 조금씩 알게 되면서 그 사람을 다시 떠올렸습니다. 그땐 정말 미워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나도 완벽하지 않았고 서로 오해가 많았던 것 같았습니다. 그 사람이 왜 그랬는지 이젠 조금은 이해가 되더군요. 그런데도 용서란 참 쉽지 않았습니다. 마음속에서는 수없이 이제 괜찮다고 말했지만 막상 얼굴을 보면 아무렇지 않은 척할 수 없었죠. 그 사람은 어쩌면 지금도 내 감정을 모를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자기도 같은 상처를 안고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르죠. 그러던 어느 날 오랜만에 마주친 그 사람이 생각보다 많이 늙어 있었습니다. 주름이 깊고 걸음이 느리고 예전보다 눈빛이 많이 약해졌더군요. 그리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사람이 그때의 그 사람 그대로가 아니구나. 그리고 나 역시 그때의 내가 아니구나. 용서는 과거의 그 사람을 향한 것이 아니라 지금의 나를 위한 일이었구나. 그걸 깨닫는데 너무 오래 걸렸습니다. 혹시 지금 당신 마음속에도 누군가를 향한 미움이 남아있진 않나요? 한 번쯤 용서하려고 했지만 결국 마음이 허락하지 않았던 사람. 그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 때문에 오히려 당신의 삶이 무거워지고 있지는 않나요? 용서라는 건 그 사람을 위한 선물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해방입니다. 그 마음을 놓아주는 순간 나도 다시 웃을 수 있습니다. 나도 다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너무 늦지 않게 마음을 풀어내세요. 꼭 그 사람 앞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마음속으로라도 이 말 하나만 건네보세요. 괜찮아. 이제 그만 놓아줄게. 그리고 진심으로 나 자신에게도 말해보세요. 수고했어. 이제 너도 조금은 가벼워져도 괜찮아. 후회 5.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한 것.
그땐요, 그냥 내가 할 수 있을 거란 생각 자체를 안 했어요. 나이도 많고 경험도 없고 시작하기엔 너무 늦었다고만 생각했죠.
그녀는 정년 퇴직을 앞둔 58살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릴 적부터 책을 좋아했고 언젠간 직접 글을 써보는 게 꿈이었지만 한 번도 제대로 시작해본 적이 없다고 했죠.
시간은 많았어요. 아이들 다 키우고 남편도 일 때문에 바쁘고 나만의 시간이 생겼는데 이상하게 아무것도 못 하겠더라고요.
처음엔 용기가 안 났고 그 다음엔 뭐부터 해야 할지 몰랐고 결국엔 지금 시작해서 뭐 하겠나라는 말로 스스로를 설득했대요. 비단 그녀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정년을 앞둔 남성, 육아가 끝난 여성, 퇴직 후 빈 시간을 마주한 사람들. 많은 이들이 말합니다. 도전하고 싶었는데 두려웠어요. 두려운 건 실패가 아니라 주변의 시선이었습니다. 이 나이에 뭘 해? 지금 와서 그게 되겠어. 그런 말을 들을까봐 아예 시도조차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가장 후회되는 순간은 그것조차 해보지 않았다는 사실이라고 말합니다. 무언가를 시작해볼 수도 있었는데 내 안에 있던 불씨 하나를 세상의 바람으로 꺼버린 건 결국 나 자신이었다고요. 은퇴 후 카페 창업을 하는 67세 김영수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창업이라는 건 젊은 사람들만의 전유물인 줄 알았어요. 나이 들면 그냥 쉬어야 되는 줄 알았죠. 그런데 막상 시작하고 보니까 하루하루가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물론 어렵죠. 근데 그전에는 그냥 시간이 흘렀고 지금은 내가 시간을 만들고 있다는 느낌이에요.
누군가는 그림을 시작했고, 누군가는 유튜브를 시작했고, 누군가는 시골 마을로 내려가 텃밭을 가꿨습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결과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저 내가 해봤다는 사실이 그 자체로 삶을 새롭게 만들어줬어요. 혹시 지금 마음속에 품고 있는 작은 꿈이 있나요? 작은 가게, 그림 한 장, 블로그, 여행, 악기, 공부, 창작 또는 그냥 나만의 무언가. 그게 아무리 소박해 보여도 당신 안에서 계속 목소리를 낸다면 그건 결코 사소한 게 아닙니다. 늦었다고 생각되는 그 순간이 사실은 당신 인생에서 가장 빠른 순간일 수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은 젊은 사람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도전은 살아있는 사람 모두에게 주어진 특권입니다. 더 늦기 전에 조금은 두렵더라도 그 한 발을 내딛어 보세요. 그 한 걸음이 당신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인생은 길지만 돌아보면 짧습니다. 그리고 그 짧은 순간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남기고 떠날 것인가를 고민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5가지 후회, 그저 노인들의 이야기로 넘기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이 이 이야기를 들은 지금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시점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사랑하고 돌보고 용서하고 나답게 그리고 담대하게 살아가세요. 당신은 지금도 앞으로도 충분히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여기는 노년의 지혜를 이야기하는 채널입니다. 당신의 인생이 더욱 깊고 단단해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